예, 음성 사는 백도석입니다. 예, 고향은 부산에서 태어났고, 어린 시절 부산에서 지내다가 직장 생활을 위해서 수원에서 살다가 귀촌을 했습니다. 음성으로. 군 생활은 제가 강원도 양구에서 한 1년 근무하다가 예를 들어 사정이 있어가지고 월남 반지원, 그러니까 차출 반지원을 해서 가서 한 20개월 근무했습니다. 20개월 근무하면서 특히 한 가지가 기억에 남는 게 피해를 너무 그러니까 귀국하려고 그 전날 전부 회식을 하고 이렇게 잠을 자는데 그 큰 소련제 122mm 박격포가 막사에 떨어져 가지고 그 22명이 그대로 전사했습니다. 거기 아직까지 생생한데 그 전우들이 바로 그냥 막 저녁에 자다가 그 아직까지 잊어버리지 않고 생각이 납니다. 다른 건 생각이 안 나고 다 잊어버리고. <laughs> 예, 조금 이제 제대가 한 3개월 남아가지고 그 근무하고 제대하자마자 바로 이제 직장에 삼성에서 바로 취업을 해가지고 한 25년 근무하다가 퇴직하고 이제 이 음성으로 귀촌을 했습니다. 뭐 특별한 없고, 오로지 막 근데 그때는 주야 없이 일을 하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었죠. 그러니까 우리 그때 내가 2000년도 퇴사를 했으니까 그 당시에는 상당히 좀 어려웠습니다. 직장생활 힘들었고. 예, 음악을 좀 좋아합니다. 좋아하고 기념 앨범도 하나 내고 지금 색소폰을 한 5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거기 이제 막 하루하루 막 그 시간을 많이 할애하다 보니 지금 바쁩니다, 지금. 그러니까 수원에서 한 30년 살다 보니까 도시가 싫고 시골이 조용한데 뭐 그렇게 귀촌을 뭐 노후에 보내보려고 그래 음성을 찾다 보니 음성이 애들도 수도권에 있으니까 뭐 1시간 거리 내 되고 하니까 거리 좀 음성으로 귀촌을 했어요. 심지어 노래를 계속 하다 보니까 그것도 그렇고 한 가지 더 뭐 악기를 한번 달아보고 싶어가지고 우리 색소폰을 <laughs> 누가 해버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시작해 보니까 상당히 어렵고 <laughs> 5년을 불어도 아직 완벽한 프로같이 그렇게 하지는 못하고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뭐 악보 없이도 불 수 있는 이런 수준까지는 됐어요. 나는 처음에 목표가 이거 뭐야, 저 뭐야, 그 뭐라 그러노, 저기 뭐야 뭐 어디 뭐 인문도 아니고 그냥 뭐 지역에 나가서 뭐 그거 뭐야 그거 뭐라 그러노? 그걸 해주는, 아이고 단어가 좀 생각이 안 나. 큰일 났네. 그리고 제가 좀 조금 실력을 양성해가지고 그렇게 그런 것도 조금 뭐 병원이라든가 사소한 이런 데 나가지고 조금 시끄러움을 하고 싶은 그런 계획을 가졌었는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. <laughs> 다른, 그리고 노예 이제 뭐 시골에서 이게 뭐 조용하게 건강하게 막 건강만 챙기면서 뭐 지내는 게 바람이고, 다른 건 없고, 우리 실제 유공자라는 게 반쪽 유공자 돼가지고 바라고 싶은 건 유공자, 확실한 유공자가 좀 되어졌으면 국가의 바람이 그겁니다. 그게 제일 바람이고 다른 건 없어요.